여러분들의 시간을 열 배 더 가치 있게. 안녕하세요. 경매유이사입니다. 오늘은 광명시 철산동 칠 호선 역세권에 있는 아파트 물건이 지금 이억대까지 떨어져서 추천 물건으로 가지고 왔는데요. 저도 예전에 철산동에서 살았던 기억이 있었는데 생활하기에 무척이나 좋은 지역이라고 생각됐던 지역인데요. 광명시 철산동에 위치하고 있고요. 아파트 물건이고 대신 이 층입니다. 층수는 조금 낮죠. 감정가 삼억 육천사백에서 지금 일 회 유찰되어서 이억 오천사백까지 떨어져 있는 상태입니다. 건물 면적은 사십 제곱미터로 십칠 평형 아파트 물건이다 라고 확인이 되고요. 층수는 총 이십오 층이고 이십오 층 중 이 층이니까 층수가 저층에 속한다 라고 확인이 되고, 보존연식은 이천일 년식으로 완전히 구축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조금 오래되었다라고 확인이 됩니다. 사진을 한번 보실 텐데요. 사진을 쭉 보시면은 지하주차장은 있는 것으로 확인이 되고요. 그리고 그 이외에 뭐 별다른 특징은 없고 복도식이라는 게 확인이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중에서 이 층 물건이다 라고 확인이 됩니다. 그래서 여기 이것만 봤을 때는 지금 사시고 계시는지 아닌지는 정확하게 확인은 안 돼요. 구조도를 보시면은 이쪽 현관을 통해서 들어와서 방이 두 개, 화장실이 하나가 있는 구조다라고 확인이 되고요. 소형 복도식 아파트의 전형적인 구조라고 보여집니다. 다음으로는 단지 정보인데요. 세대수는 상당히 큽니다. 천이백삼십사 세대로 대단지 아파트에 속한다라고 확인이 되고요. 다만 주차 대수는 연식이 오래된 만큼 조금 부족한데 그것에 비해서도 조금 더 부족한 것 같아요. 세대당 영 점 팔사 대로 상당히 주차가 부족할 것이다 라고 예상이 되고요. 평수가 낮은 단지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조금 더 심한 것이다 라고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아까 구조는 보셨듯이 이거 구조가 둘 다 똑같은 구조이고요. 방 두 개, 그리고 화장실 하나, 복도식 구조다라고 확인이 됩니다. 이거 하나는 아니에요. 사실은 두 개입니다. 두 개. 다음으로는 입지 분석인데요. 경매 물건은 요쪽에 있는 아파트 물건입니다. 티엠아이로 이쪽 상호명은 말씀드리진 않겠지만 여기 바로 앞쪽에 상가에 안쪽에 커피 맛집이 숨겨져 있는데 혹시나 임장 가실 분들은 한번 찾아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에 철산역이 바로 앞에 있고요. 도보로는 약간 거리가 있지만 한 십 분 내외 정도면은 걸어갈 수 있는 거리입니다. 다음으로는 학군인데요. 이쪽에 초등학교가 앞에 위치하고 있고 바로 옆쪽에도 초등학교가 하나 위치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이외에는 약간 나가서 여기에 초등학교, 여기에 중학교, 그 다음에 여기 고등학교까지 전부 다 위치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추가적으로 여기 초등학교도 하나 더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쪽에서 이쪽까지도 충분히 도보로 걸어갈 수 있는 거리예요. 그렇기 때문에 인근의 초, 중, 고가 전부 다 도보권으로 위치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병원도 이쪽에 종합병원인 광명성애병원이 위치하고 있고, 대형마트 같은 경우에는 원래 이쪽에 킴스클럽이 자리 잡고 있었는데 지금 어떠한 문제가 생겨서 그러는지 운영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킴스클럽도 철수한 것으로 확인이 돼요. 그래서 인근에 대형마트는 따로 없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세이브존이 하나 있는 것만 확인이 됩니다. 다음으로는 은행인데요. 여기에 제일은행이 하나 위치하고 있고 이쪽이 철산역 쪽 먹거리 상가 쪽인데 이쪽에 웬만한 은행들은 거의 다 몰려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다음으로는 관공서인데요. 이쪽 아파트 기준으로 여기 바로 앞쪽에 행정복지센터가 위치하고 있고요. 여기 옆쪽으로는 우체국이 위치하고 있고 여기에는 법원, 세무서 등이 위치하고 있고 여기는 광명시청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 살아봤을 때 주변에 관공서들이 무척 풍부하게 잘 갖춰져 있어서 이런 행정 업무 처리하는데 무척이나 수월했던 경험이 많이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 사시는 분들이나 가끔 이쪽에 사시는 분들도 여기 가산 디지털 단지 여기 바로 한정거장 떨어져 있는데 오전에 이쪽으로 자전거로도 출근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철산동 같은 경우에는 가산 디지털 단지에 정말 많은 일자리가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한 장점도 충분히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입지 총평을 하자면은 철산동 같은 경우에는 입지도 상당히 양호한 편이고요. 생활 인프라도 무척이나 잘 갖춰져 있습니다. 이렇게 막 따로따로 떨어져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철산역 인근으로 해가지고 많은 인프라들이 몰려있기 때문에 이쪽 인근에 있는 아파트들은 무척이나 생활환경이 풍부하다, 편리하다라고 느껴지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시세인데요. 시세는 사십 제곱미터다 보니까 시세가 조금 낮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이거 두 개는 제가 타입이 똑같기 때문에 가격도 똑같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B타입 같은 경우를 보시면 거래가 잘 없기 때문에 A타입 기준으로 해서 한번 볼게요. 그러면은 거래가 지금 상당히 잘 되고 있다라는 게 확인이 됩니다. 지금 삼월달 빼고는 전부 다 두 건 이상씩 거래가 되었어요. 상당히 거래가 잘 되는 아파트고, 그리고 만약에 매도한다 그러면은 두 달 이내로는 충분히 거래가 될 수도 있겠다라고 확인이 됩니다. 그럼 이제 시세를 한번 보시면은 지금 십사 층, 십칠 층이 삼억 팔천, 삼억 구천 확인이 되고요. 그리고 이십이 층, 그리고 십칠 층 삼억 후반대로 확인이 됩니다. 그리고 저층을 한번 찾아보시면은 일 층도 지금 삼 점 팔사억에 거래가 되었었고요. 삼 층도 삼 점 팔억에 거래가 되었네요. 이거는 약간 높게 거래가 됐다라고도 보이는데 고층이 삼억 후반으로 보이고요. 저층은 삼억 중반 정도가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있는데 일단은 거래는 조금 높게 된 부분이 있다라는 건 체크해 주시고 이제는 호가를 한번 볼게요. 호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일 층이 삼억 오천으로 떨어져 있는 상태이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삼 점 오억이고요. 다른 물건으로 보여져요. 동이 다르죠. 그리고 이 층 같은 경우에는 삼억 육천 확인이 되는 게 있고요. 이건 전세 안고네요. 그리고 탑층 같은 경우에 삼억 칠천으로 확인이 됩니다. 근데 경매 물건 같은 경우에는 이 층이기 때문에 시세를 조금 보수적으로 볼 필요는 있겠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의 시세 정도를 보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한 삼억 사천에서 삼억 오천 사이 정도로 보면은 적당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어요. 그럼 시세를 그냥 보수적으로 삼억 사천 정도라고 봤을 때 지금 최저가는 얼마죠? 이억 오천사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대략 지금 한 팔천오백만 원 정도 시세 차익이 나고 있다라고 확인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충분히 입찰 들어갈 만한 아파트입니다. 자, 그럼 이제 이 물건이 안전한 물건이어야 입찰을 들어가시겠죠? 그럼 일단 권리 분석을 한번 해볼 텐데, 권리 분석 첫 번째는 등기부등본입니다.
등기부 등본에서 갑구와 을구를 한번 보시면은 갑구부터 한번 볼게요. 삼 다시 이에 여기 뭐 약정 금지 특약인데 이건 민간임대 사업을 내신 분이신데 이건 어차피 부기등기인데 기존 소유자분에게 붙은 부기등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게 주인이 바뀌게 되면은 그대로 민간임대 사업자가 넘어오는 게 아니라 그냥 사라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낙찰자 인수사항이 아니고요. 그리고 가압류, 임의경매 개시결정 이렇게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을구를 보시면 을구에서는 근저당권, 그리고 이거는 부기등기라서 말소되는 거고요. 그리고 오, 여기 임차권 설정이 있네요. 임차권 설정. 이거는 말소 기준 권리 후보군 일곱 가지에 속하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부기등기는 전부 다 말소, 임의경매, 그리고 압류, 가압류 같은 경우에는 다 말소, 근저당도 다 말소가 되는데 임차권은 말소가 안 된다. 이 임차권은 임차인분의 대항력이 말소 기준 권리보다 빠른지 느린지에 따라서 인수가 되고 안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그 이외의 권리는 전부 다 말소가 되고요. 을구에서 말소 기준 권리는 오 번 근저당권 이십이 년 칠월 이십일일이 될 거고요. 여기서 이제 임차인분이 빠른지 늦은지에 따라 인수냐 아니냐가 구별될 것으로 확인이 됩니다. 그럼 이제 다음으로는 매각물건 명세서를 볼 텐데요. 여기서 이제 임차인분의 인수 여부가 확인이 됩니다. 자, 그럼 여기 보면은 매각으로 효력이 소멸되지 아니하는 것에 임차권 등기가 있다고 나와 있죠. 아, 그럼 이 사람은 선순위 임차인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확인이 되고요. 그 이외에는 신경 쓸 부분이 없습니다. 그럼 이제 위로 올라가서 그럼 이제 여기서 전입일자랑 확정일자, 배당 여부를 했는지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되는데요. 일단 대항력은 전입신고 다음날 영 시에 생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럼 이렇게 비교해보면은 선순위 임차인입니다. 그러니까 낙찰자 인수사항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대신 얼마를 인수하느냐 이제 판단을 해봐야 되는데, 이제 요거 두 개랑 해서 대항력 일자랑 확정일자랑 비교를 했을 때 둘 중 늦은 날짜에 우선 변제권이 생기는데, 우선 변제권도 비교해보면은 우선 변제권도 있는 임차인분입니다. 즉 가장 먼저 배당을 받아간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배당 요구를 했느냐라고 하는 부분에서 이십삼 년 십이월 십삼일이라고 돼 있죠. 그럼 이렇게 비교해보면은 이분은 이 배당 요구 종기일 이내에 신청도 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은 대항력도 있고 가장 먼저 받아가는 분이시고, 그리고 배당받을 권리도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에는 낙찰자가 낙찰을 받으면은 가장 먼저 당연히 법원에서 비용을 받아갈 거고요. 그리고 당해세나 아니면 임금채권이 받아갈 텐데 그런 내용은 따로 확인이 되지가 않아요. 그리고 그 기타 이외에 문제사항은 없는 것으로 보아서 이 물건은 선순위 임차인이 있지만 낙찰자가 인수할 부분이 결국 없게 되는 물건이 됩니다. 그래서 이 물건은 안전한 물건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럼 이제 마지막으로 관리비를 한번 보면은 관리비는 오십만 원 정도밖에 확인이 안 되네요. 이게 삼월까지니까 대략적으로 한 백만 원 정도 될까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 감안했을 때 경매유이사의 추천 입찰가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이 물건은 이 층 물건이기 때문에 시세를 조금 보수적으로 삼억 사천 정도로 보고 말씀을 드리고요. 중개사분들한테 시세를 확인해 볼 필요는 있겠다라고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고요. 삼억 사천 기준으로 했을 때 그래서 이 정도 금액을 쓰시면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만약에 조금 더 쓰시겠다라고 한다면은 시세를 삼억 오천으로 잡고 삼억 이천까지는 쓰셔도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저는 조금 보수적으로 시세를 받고 입찰가를 산정을 해보았고요. 그래서 이 물건 관심 있으시다면 이십사 년 칠월 사일 목요일 날 안산지방법원에서 진행을 하니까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내용도 좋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같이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